안녕하세요. 민성하우스의 권한 팀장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곳은 아주 오랜만에 파주 금촌에 있는 신축빌라 하나 소개를 하러 금촌을 찾아왔습니다. 이 신축빌라는 이제 오픈 준비 중인 곳이기 때문에 일 층 모델하우스를 제외하고는 모두 공사 중에 있습니다. 그래서 영상 보시면서 조금은 주변이 어수선한 점 양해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또 일 층은 테라스 타입, 이, 삼 층은 일반층, 사 층은 복층으로 만들어서 분양을 계획하고 있는데요. 어, 복층 타입의 수영장까지 만들어진다고 하니까 참 기대가 많이 되는데, 복층 영상은 조금 시간이 많이 지난 다음에 소개를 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. 오늘은 일 층 테라스 영상부터 보시고 어, 요런 집도 있구나, 참 괜찮은 것 같다, 역세권이면서 방이 네 개나 있는 신축 빌라를 찾고 있었다 그러면 오늘 영상 보시고 나와서 직접 현장을 둘러보신 다음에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집 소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영상 시작할게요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신축빌라 현장입니다. 이 앞에 네 개 동을 짓고 있고요. 지금 나와서 보실 수 있는 건 일 층 테라스 타입 하나입니다. 아, 사 층 복층 같은 경우에는 구조만 보고 판단을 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입지 조건 설명드리면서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. 이 단지 앞에 산책로하고 놀이터가 하나 있습니다. 놀이터는 제가 영상으로 잠깐 보여드릴 건데요. 보통 아파트하고는 다르게 신축 빌라는 아무리 대단지라고 해도 놀이터가 없잖아요. 어, 물론 이 놀이터가 이 단지에서 제공하는 건 아니지만 단지 바로 앞에 이렇게 쉽게 이용할 수 있는 놀이터가 있다는 거, 그러니까 어린 자녀분들을 키우시는 분들께서도 보시면 좋을 신축빌라 현장입니다. 또 길 하나만 건너면 이 바로 앞에 중소형 마트가 하나 있습니다. 대형 마트는 아니지만 이렇게 단지에서 쉽게 마트를 이용할 수도 있고요. 여기서 초등학교까지는 칠백칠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. 중고등학교가 일 점 이 킬로미터, 또 여기서 파주시청까지가 일 점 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데요. 보통 금촌하면 지명 때문에 예, 뭔가 촌 아닌가, 예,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, 사실 운정 신도시보다 이 금촌하고 금릉이 생활 인프라가 먼저 자리를 잡았던 곳입니다. 그래서 세무서도 여기에 있는 거고, 파주시청도 이 근처에 있고, 또 파주의료원까지 이 금촌에 있으니까요. 생활 편의시설은 참 많고 또 이렇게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 있는 금촌에 있는 신축빌라 현장입니다. 또 제가 여기서 어, 서울 상암까지 내비게이션 확인을 해 봤는데요. 현재 시간이 오후 네 시, 그리고 토요일입니다. 그런데 여기서 삼십칠 킬로미터 사십사 분이 소요가 됐으니까요. 어, 상암까지도 오십 분이면 진입이 가능하고, 또 여기서 경의중앙선 금촌역까지도 팔백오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. 역세권으로 도보로 충분히 이용할 수가 있으니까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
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일 층 테라스 타입이 있는 동 앞으로 가서 내부 영상 소개하겠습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일 층 테라스 타입이 있는 동으로 왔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한참 공사 중인 상태에서 오픈을 했기 때문에 주변이 좀 많이 어수선합니다. 요 점은 감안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비밀번호 누르고 들어가겠죠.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계단이 없습니다. 세대로 바로 진입을 하거나 또는 엘리베이터를 바로 탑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엘리베이터는 설치가 되어 있고 현재는 작동을 하지 않는 상태라서 탑승은 하지 않겠습니다. 네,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위에 층까지 또 편리하게 이동을 할 수가 있겠죠. 오늘 소개해드릴 이 일 층 테라스 타입의 전용 면적은 이십일 점 사 평 정도 되고요. 실사용 면적은 확장 포함해서 삼십팔 평입니다. 자, 세대 현관은 보시는 것처럼 세로도 좀 폭이 있고요. 가로폭도 좀 있는데 신발장이 여덟 칸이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가운데가 이렇게 분리된 신발장 위아래로 네 칸씩 쓸 수가 있고, 이쪽에는 통짜로 신발장 네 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신발 수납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고요. 제가 신축빌라 소개하면서 이런 옵션은 처음 본 건데 에어살균기가 여기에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요거 진짜 처음 봤거든요. 예. 요새 신축 빌라들은 점점, 예, 옵션들이 좀 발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중문은 망입유리가 설치가 되어 있는 삼연동 중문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 일 층 테라스 타입은 포룸 기반입니다. 그래서 이 거실로 가는 구간에 방들이 있으니까 먼저 좀 살펴보겠습니다. 여기에 있는 방이 첫 번째 침실입니다. 사이즈를 보면 딱 자녀분들이 쓰기에 좋은 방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. 이런 방이 들어오자마자 좌측에 하나가 있고요. 바로 맞은편에 침실 이 번이 있는데요. 침실 이 번부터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전체 네 대의 에어컨이 있는데 이 침실 일 번 작은 방에만 에어컨이 따로 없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이 침실 이 번은 중간방 정도 해당하는 크기입니다. 삼천에 삼천이 다 넘으니까 성인이 써도 좋을 방으로 만들어져 있고요. 바로 옆에 침실 삼 번이 있는데요. 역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침실 삼 번은 일 번보다는 크고요. 방금 보셨던 이 번보다는 살짝 작습니다. 그래도 성인이 써도 좋을 방이고 자녀분들이 많다면 이렇게 하나씩 방을 내어주시면 좋겠죠. 보통의 포룸 기반으로 만들면 방들이 다 작은데 여기는 방들이 다 크더라고요. 그리고 이쪽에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. 위에는 수납장, 아래는 선반, 양변기, 세면대, 그리고 샤워 공간은 칸막이 샤워부스로 분리가 되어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.
그리고 아치 형태의 이 문을 이렇게 지나면 거실 주방이 나오고요. 가기 전에 이쪽에 붙박이장 세 칸이 설치가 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벽으로 둘 수도 있는데 이렇게 붙박이장을 채워놔서 수납 공간을 확보한 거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조금 더 따라 들어가면 아주 넓은 거실이 나오는데요. 사이즈를 제가 재보니까 폭이 무려 거의 오천 가까이 됐습니다. 사천구백 정도 나왔으니까 방 네 개에다가 거실도 거의 오천 가까이 되는 폭의 거실이라서 정말 크기 하나만큼은, 공간 하나만큼은 잘 설계를 했다, 예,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방향은 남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. 사용된 창호는 하나로 이중창이 사용이 돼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에어컨도 역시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커튼을 열어보면 이 앞에는 지금 현재 좀 어수선하긴 한데요. 이 앞으로 해서 굉장히 크고 넓은 테라스가 설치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크기를 보니까 예, 상당한 공간이 될 것 같아요. 여기에다가 수영장도 만들어 주실 거라고 합니다. 일 동과 이 동 테라스 타입에만 수영장이 들어가고요. 삼 동, 사 동은 조금 작은 편이라서 따로 수영장은 없다고 하는데, 복층 타입은 크기에 상관없이 전부 다 수영장을 만들어 주실 거라고 하니까 수영장이 완성이 된 복층 타입은 기대가 많이 됩니다. 자, 그리고 여기가 주방인데요. 주방도 넉넉합니다. 일단 아일랜드 식탁은 없는데 육 인용 식탁이 디피가 되어 있으면서도 공간이 이쪽 그리고 이쪽 이렇게나 많이 남습니다. 그래서 넉넉한 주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. 이쪽에 포인트 수납장은 두 개가 있습니다. 하나는 전자레인지, 하나는 전기밥솥 이렇게 놓고 쓰시면 되겠죠. 상하부장은 기역자로 다 채워져 있습니다. 그래서 수납 공간도 많고요. 메인 쿡탑은 삼 구 전기레인지가 있고, 아래쪽에 음식물 분쇄기가 있는데 이 차 처리기도 설치가 되어 있는 음식물 분쇄기가 하나가 있고요. 어, 이 주방 스타일은 환기창 위로 또 이렇게 상부장을 채워놓은 스타일입니다. 그래서 수납 공간이 좀 많은 편이다 이렇게 느껴지고요. 이쪽에는 식기 세척기가 또 하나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식기세척기 옵션이, 어, 요즘 신축 빌라에서는 참 많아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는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자리 한 대가 있는데요. 추가 냉장고는 이 넉넉한 다용도실에다 하시면 됩니다. 기역자 형태인데 꽤나 넓습니다. 이쪽은 세탁기를 놓는 자리고, 그리고 반대편으로 해서 쭉 뭐 김치냉장고 두 대 이상, 그리고 건조기까지 분리수거함까지 해서 놓을 수 있는 아주 넉넉한 공간이 만들어져 있는 다용도실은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분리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
이렇게 해서 다용도실까지 살펴보셨고요. 바닥재는 여기 거실, 주방, 그리고 안방까지는 전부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이 통로도 마찬가지고요. 침실 일, 이, 삼 번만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안방인데요. 안방에도 에어컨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고 안방까지 해서 전체 네 대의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메인 공간은 삼천에 삼천이 넘기 때문에 여기도 넉넉하게 쓸 수가 있고요. 이 안방 창을 또 크게 만들어 놨죠. 이 문을 열고 또 테라스로 나갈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안방 창도 크게 만들어 놨습니다. 그리고 이 뒤는 이렇게 공간을 분리를 해 놔서 파우더룸으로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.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분리를 해 놨고 거울로 마감을 해 놨습니다. 자, 이 공간도 작은 편은 아닌데요. 화장대는 있는데 이쪽을 비워 놨습니다. 그러니까 뭐 스타일러를 설치를 하거나 행거를 놓거나 요거는 선택해서 사용하라고 이렇게 해 두신 것 같은데요. 보신 것처럼 쭉 이렇게 침실들을 봤는데 붙박이장이나 드레스룸 공간은 별도로 없었습니다. 그래서 방 하나는 드레스룸으로 사용을 해도 좋지 않을까, 예, 이런 생각을 해봤고요. 그리고 여기가 안방 욕실입니다. 환기창 되어 있고 샤워기도 달려 있고요. 이 단 수납장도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공간이 칸막이 샤워부스로 분리만 안 되어 있을 뿐이지 샤워도 충분히 할 수가 있는 작지 않은 안방 욕실도 이 안쪽으로 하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아주 또 오랜만에 파주 금촌 역세권의 신축빌라 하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요새 신축빌라들이 예, 크기도 점점 커지면서 옵션도 참 다양해지는 것 같습니다. 또 구조도 어, 많이 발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어, 그런데 가격들은 그만큼 조금씩 올라가고 있죠. 또 특히나 역세권들은 땅 가격이 높아서 가격들이 조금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데요. 자, 금촌에서 그러니까 역세권으로 신축 빌라를 찾고 있었다. 그러면서도 포룸을 좀 찾고 있었습니다 하시는 분들이 보면 좋을 그런 일 층 테라스 타입 오늘 소개를 해드렸고, 분양가와 입주금 정보 등은 영상 설명란에 아주 자세하게 기재를 해드릴 테니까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고요. 여기 복층 타입 참 많이 기대가 되는데 복층 공사가 마무리되면 얼른 와서 촬영하고 소개를 해 드릴 수 있을 것을 약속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